브레이킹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보이, 비보이 댄스의 정식 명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브레이킹 초대 국가대표 감독 조성국입니다. 브레이킹의 기초 요소인 top lock과 down lock 기초 동작을 위주로 지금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고요. Top lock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Indian step, 그 다음에 크로스오버 스텝을 지금 연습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맨몸으로 음악에 맞춰서 하는 댄스 장르이기 때문에 음악과 맨몸만 있으면 이제 가능한 프로그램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신체 능력을 강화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그 몸의 스트레칭이라든지 몸이 그 뻣뻣한 부분이 있어서 수업 초반에 기초적인 그런 스트레칭 훈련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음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리듬감 훈련을 지금 지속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브레이킹은 가장 중요한 게 성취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동작을 해냈을 때 그거에 얻는 그런 보람찬 성취감이야말로 이 장르의 가장 예술적 특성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 이제 내 몸을 점점 신체 능력을 계속해서 키워가는 그런 단계를 내 스스로 깨닫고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예술적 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렵고 좀 몸을 안 쓰다가 쓰다 보면 좀 많이 힘들기도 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신체라는 건 계속해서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받아들여서 재밌게 신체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전의중학교 2학년 2반 다니고 있는 조은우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2학년 2반 백송현입니다.
일단 top lock을 배웠는데 top lock은 일어서서 하는 춤 동작을 말하고 down lock은 아래서 하는 춤 동작을 말하는데 top lock 종류에는 Indian step, side step이 있어요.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설렘 반 두려움 반으로 갔는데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정말 편했고 점점 하면 할수록 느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 인디언 스텝을 처음으로 배웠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동작이 어려워서 깜짝 놀랐는데 하다 보니까 쉬워져서 되게 놀랐어요.
처음에 어려웠던 것들도 하다 보면 점점 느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보잉 정말 재밌고 평소엔 할 수 없었던 이런 좋은 기회를 준 전의중학교 최고.
전의중학교의 교장으로 있는 이재봉입니다. 저희 학교는 1953년에 개교한 역사가 아주 깊은 학교입니다. 전의가 면에 있는 농어촌 학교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여러 가지 문화적인 혜택이 동지역보다 약합니다. 다행히 지원을 해주셔서 지금 저희 학교는 난타 수업이 있고 두 번째로는 브레이킹 댄스가 있고, 세 번째로는 사진 찍는 시간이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봤는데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전의 중학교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 우리 착한 학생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전의면이라는 조그만 우물안 개구리처럼 국한되지 말고 마음껏 전국적으로 또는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문화적인 소양을 많이 쌓기를 바랍니다. 전의중학교 화이팅!